네. 우주 드라스부이체. 네, 여기가 국제적십자 제3공항 통일외교단지입니다. 예. 미국인들이 우리나라에서 작은 천국, 스몰 작은 천국. 예. 여기가 저기 치외법권으로서 사우스 포스트 1994년 김일성, 북한 김일성 주석이 북한 노동 아니 공산당 총비서, 총비서란 말 함부로 하면 안 된다 그랬는데 총비서 김일성이 사망하자 김영삼 전 대통령께서 긴급 특파해서 이 난민촌으로 저희가 왔습니다. 특파되어서 현장 근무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는 지금 첫째, 이렇게 무허가로 무단으로 큰 돌비를 세워갖고 간판을 세워갖고 대명 아파트라고 자기네가 멋대로 공공연구 임대주택의 입주자들이 어느 날 갑자기 여기 그냥 주거권자들이 돼갖고 여기 땅 주인들이 돼갖고 저렇게 대명 아파트라고 이렇게 크게 지어졌고 SH공사 도시개발공사는 SH공사로 변하고 SH공사는 또 이제 또 없어지고 SH 작년에 또 뭐 무슨 주택 어쩌고 하는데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것은 9.28 서울 수복 기념일을 해서 9월 28일 날 김영란법이 발생하고 청탁, 부정청탁을 하기 위해서 버전내면서 김영란법을 동사무소에서 주민등록 담당자들이 위장전입, 위장입별 이 청탁을 저거 주민들이 뇌물을 받았든 안 받았든 간에 간접적으로 본인들이 국민기초수급자들을 이쪽으로 완전, 완전 난민촌, 장애인촌, 빈민촌으로 만들고 있어서 이것이 처음 설립된 취지와는 다르게 여기가 완전히 무슨 전쟁이고 사회복지 빈민촌으로 되어서 완전히 자기 구제도 하지 못하는 사람들로 인해서 국민기초수급자다라는 이 법을 하기 위해서 예산을 많이 측정하기 위해서 무조건 한 집에 자가용이 7대씩 있습니다. 옛날 휠체어 2대, 그거는 옛날 휠체어 2대, 지금 전동차 2대, 그러고 지금 내더라고 우리가 일반 상식으로는 자가용 2대, 거기다가 실내용 1대, 7대.
이 사람들을 제가 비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정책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This is Korea. South Post. 예. My name is Sarah Kwon. My name is Sarah Kwon. President. 예. International World Red Cross. International World Red Cross. 아, 지금 사람들은 빨리 가야 되는데 좀 지하철을 타야 되는데 여기서 지하철을 타려면은 버스를 타고 봉화산역에서 내려서 또 지하철을 타고 또 갈아타고 또 내려서 발산역 4번 5번을 타야 됩니다. 서민들은 하는데 어떻게 된 것이 자가용 있는 곳에는 지하철역이 바로 이거 또 말이 또 딴 데로 나가네. 어쨌든 자가용 있는 고급 주택가에는 지하철들이 다 있는데 이렇게 자가용도 없고 노약자들, 할아버지 할머니도 노약자도 특히 나같이 이렇게 활동하는 편들은 지하철이 전철이 두 번 세 번 버스 타고 갈아타고 택시 타고 든다 그래야지 또 지하철을 탈 수 있습니다. 이거 국력 낭비고 예산 낭비고 국가 낭비고 이거 인도력 낭비고 노동력, 국가 인력 낭비입니다. 예. 저기도 처음 여기가 다 군사지역입니다. 군사지역이고 군사기지인데 봉화산, 봉화라는 데서 봉화가 한자로 봉화 관자가 안동 권자입니다. 봉화산 옛날 비상시국에 비단했던 봉화관. 지금 작년 2016년 1월달 제18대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통하여서 군사기지 공사시설 그리고 재배치 그다음 뭐지? 그 법이 다시 실현되었습니다. 통과되었. 뭐라고 하지? 아, 지금 제가 지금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서 민원인들이 그냥 줄줄이 그냥 외국 민원, 요즘 너무 업무가 폭주하고 그래서 민원인들이 기다리고 있어서 빨리 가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매매 소리, 여기는 사우스포스트 작은 천국이 지금 완전히 지옥이 생지옥이 됐습니다. 정신병자들, 묻지마 범죄, 묻지마 범죄들, 묻지마 범죄가 존나 드러나고 층간소음이 투사되는 완전 여기는 SH공사를 국민기초서 사회복지사들이 우리의 밥이라고 합니다. 완전 소품이죠. 가만히 있으면은 때 되면은 응? 공산당들 같이 공산사회주의가 때 되면은 월급 나고 수급자 나고 정신병자들 같은 경우는 장애인 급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지원액이 많으니까 일부러 더 미친 짓들을 더 아주 하고 더 보호자들을 보호하지 않고 있다. 보호유기입니다. 이거는 옆집이 이러는데 보호유기입니다. 정신병자들은 갖다가 정신병자들은 정신병자 보호소로 해서 하고 치료를 해야 되는데 이자들이 보호를 했다 16살이 되면은 양육 의무에서 부양 의무가 생기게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될 것입니다. 이 18살이 되는 이 성년들이 되면은 이들을 장애인들이 부양을 할 것입니까? 어쨌든 2년에 한 번씩 여기를 재계약하는 아, 여기 완전히 전쟁 부상병이 아니고 국제적십자라는 것은, 인도주의라는 것은, 레드크로스는 인도주의라는 건 전쟁 부상병들, 적군 전쟁터에서 부상병들 아군이고 했는데 여기는 부상병들이 아니고 가짜. 아, 여기서 또 어디 또 터나던데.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드라스브이지. 예. 이렇게 우리는 비탈길 그냥 혼자 걸어가기도 힘든데 저렇게 자전거 끌고 짐들 들고 아주 그냥 기운들이 펄펄 넘칩니다. 혈기가 왕성한 정신병자들이, 정신병자들이 미쳐 날뛰는 층간소음 때문에 내가 아차 진짜. 직언직설 my name is 직언직설 여기서 현장에서 스포츠 현장에서 화이팅! 권세라 화이팅! 예. 오늘 국방부 갈 겁니다. 오늘 국방부 삼각지 국방부로 가는데 국방부 가기 전에 민원인, 긴급 민원인 국정이고 완전히 특수 민원을 하나 있어서 오늘 마지막으로 그 특수 민원권만 말고 이제는 내일을 볼 것입니다. 이제는 내일을 보고 내일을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내일을 하고 아버님, 어머니, 우리 안동곳이 성산도 대천, 선산도 대천서 성묘도 가야 되고 금년 안식일입니다. 네. 택시가 아니라 택시비가 하루에 택시비만, 근데 이거 완전히 하루 일당 그대로 나가 택시비로 나가는데. 스웨스요. 예, 감사합니다. 스웨스요.